현직 공인중개사가 알려줍니다. 2026년에도 전세 사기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는 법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솔직히 전세 사기 남의 일 같지만 한순간에 훅 들어올 수 있거든요. 미리미리 대비해서 든든하게 시작해야죠. 자, 그럼 2026년 최신 전세 사기 예방법 지금부터 꼼꼼하게 알아볼까요? 전세 계약은 직거래를 피하시고 반드시 공인중개사를 통해 계약해야 합니다. 그래야 문제가 생기면 중개사를 통해 공제증서를 바탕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세부사항입니다. 첫 번째, 계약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할 사항입니다. 등기부등본, 이거 진짜 중요해요. 계약하기 전에 꼭 반드시 등기부등본을 떼서 집주인이랑 계약자가 똑같은 사람인지 확인해야 돼요. 딴 사람이랑 계약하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융자나 압류 같은 게 없는지도 꼭 확인하세요. 등기부등본 갑구에 나와 있는 실제 소유주 계좌로 계약금을 입금해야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물론 공인중개사를 통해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 건축물 대장 확인. 이거 그냥 넘기지 마세요. 정부24에서 건축물 대장 발급받아서 위반 건축물인지 아닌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불법으로 개조한 건물에 전세 들어갔다가 나중에 보증금 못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표제부 및 전유부에서 주소, 면적, 주택 정보 꼼꼼하게 확인하세요. 세 번째, 시세 확인. 주변 시세보다 전세금이 너무 비싸면 깡통 전세 위험이 있다는 거 아시죠? 시세 꼭 확인하고 안전한 곳으로 들어가세요. 네 번째, 계약 시 진짜 집주인과 확실히 하세요. 등기부등본 확인, 계약 당일과 잔금 당일에 두 번 떼어보세요. 근저당이 있는지 중개사가 확인해줍니다. 있다면 잔금 전에 없앤다는 특약을 꼭 넣으세요. 다섯 번째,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 가입 가능 여부 확인. 이거 진짜 필수입니다. 혹시라도 집이 위험해서 보증보험 가입이 안 된다면 그 집은 그냥 패스하세요. 괜히 찜찜한 집에 들어가지 말자고요. 자, 이번에는 계약할 때 특약 조항 넣는 꿀팁 나갑니다. 계약서에 이런 문구를 넣는 거예요. 임대인은 잔금 지급일 다음 날까지 등기부등본 권리관계를 그대로 유지하며 위반 시 계약은 무효가 되고 계약금의 2배를 배상한다. 어때요? 든든하죠? 이 조항 하나면 집주인이 몰래 대출받는 걸 막을 수 있어요. 이사하고 나서는 뭘 해야 할까요? 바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는 계약일 또는 다음 날에 하시고 전입신고는 잔금일 또는 이사 당일에 하세요. 이거 꼭 해야 나중에 문제 생겨도 돈 돌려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대망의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 허그나 SGI에서 하는 건데 집주인이 돈을 안 주면 보험회사에서 대신 주는 거예요. 가입 조건 되면 무조건 가입하세요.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마지막으로 몇 가지 더 주의할 점. 계약금은 반드시 등기부등본에 나와 있는 집주인 계좌로 보내야 하고요. 계약 전에 체크리스트 꼼꼼하게 확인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오늘 알려드린 내용 싹 다 기억하시고 2026년에는 전세 사기 걱정 없이 행복하게 지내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 들고 올게요.